라떼 아트의 방법 중에 이제 에칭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에칭법은 뭐 초콜릿 소스, 그 다음에 파우더를 사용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스푼과 이렇게 핀을 이용한 방법을 구현해서 여러 가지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일단 커피를 좀 뽑고요. 라떼 아트 중에 에칭법이라 그러면, 에칭법은 안정화를 시킨 다음에 여기에서는 굳이 뭐 sub pitcher를 사용해서 사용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할게요. 이번에는 초콜릿을 쓰지 않고 그냥 하는 에칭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따르는 방법은 비슷해요. 하지만 뭐 잔을 굳이 잡지 않아도 되고요. 높이는 원하는 정도에서 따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졸졸졸 따라주면서 크레마가 망가지지 않도록 크레마를 위쪽으로 끌어올려주는, 이렇게 해서 위에 판이 지금 완성이 됐고요. 여기에서 스푼을 이용해서 만들 그림에 대해서 거품을 따르도록 할게요. 하트를 굉장히 많은 하트를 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굉장히 많은 하트, 사이즈가 조금 균일하면서 좀 작은 하트들이 많은데 저건 어떻게 했을까라는 그림들이 좀 있어요. 이런 거 보면 이렇게 스푼을 이용해서 거품을 전체적으로, 어떤 규칙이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하실 때는 원하는 만큼 거품을 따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 거품이 굳으면 빨리빨리 안 돼요. 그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놓고 핀을 이용해서 전체적으로 한 군데 어디서 시작할 건지 딱 그 위치를 잡고요. 이 상태에서 하트 모양처럼 쭉 연결해서 다니시면 돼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 하나, 둘, 셋, 넷, 거의 한 10개 정도의 하트가 형성이 됐죠. 다음은 같은 방식으로 따라주세요.
따라 놓고요. 마찬가지로 거품을 위에 얹도록 할게요. 이번엔 조금 이제 규칙적인 방법으로 해서 거품을 올릴게요. 가운데 원 하나를 찍고요. 주변으로 주사위에 점 5개 정도의 모양으로 이렇게 찍어주세요. 그러면 비슷한 모양이긴 하죠. 이때 이제 조금 다른 거예요. 처음과. 가운데 있는 점에, 흰 점에 핀을 꽂고요. 여기서 이렇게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왔다가 다시 밖으로 나갔다가 안으로 들어왔다가 하면서 바깥쪽에 있는 흰 점을 하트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네. 꽃무늬 같은 그런 에칭이 지금 형성이 됐죠. 네.